네, 선생님, 이번에도요, 저희가 풍선과 숫자컵을 활용해서 한번 놀아볼 겁니다. 컵놀이입니다. 자, 풍선 공중부양 컵탑 쌓기인데요. 모양을 이렇게 쌓겠습니다. 실 밑에 4개, 3개, 2개, 하나, 위에. 아, 이렇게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1층만 쌓고 끝날 수도 있으니까. 자, 하여튼, 예, 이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적인 거는. 근데 현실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자, 준비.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준비. 자, 시작. 어휴, 벌써. 네. 아이고. 놓치면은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예요. 놓치면. 아이고, 또 포기했어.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야, 이거 좀 계속해서 그런가? 좀 요령이 생긴다? 그렇게 못하더니. 어휴, 여기서 끝나면 큰일 난다. 자. 그렇죠. 그렇죠.
성공.
와. 야, 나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닌데. <laughs> 자, 예. 자, 예, 풍선 공중부양 컵탑 쌓기 12개의 컵을 쌓는 방법도 한번 도전해보면, 아, 이거 진짜 집중력, 운동 생각보다 많이 됩니다. 집에서 집콕체육 활동이나 학교에서 한번 이런 컵놀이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